맡게 된 김종균 인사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꺼이 봉사에 동참해주신 강승달 회장님과 운영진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인천사랑 마라톤은 인천 지역 마라톤 클럽 문화를 선도해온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뿌리 깊은 클럽으로 회원 상호 간 활발한 소통과 신뢰는 끈끈한 유대로 이어져 그 정신은 인사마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됐습니다. 이 인사마 정신을 계승하여 차기 집행부에서는 다음 세 가지 사업에 역점을 두고 인천사랑마라톤 클럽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첫째는 일하는 임원들입니다. 임원들의 직계를 개편하여 총무팀, 훈련팀, 홍보팀의 책임 부회장과 각 팀의 업무 담당 팀원을 선출하여 인천사랑마라톤 클럽 운영위원회를 만들어 임원회의 대신 운영위원회를 개최하고 분기에 한 번 정도 자문위원회를 개최하여 클럽 운영에 도움을 받겠습니다. 자문위원회는 역대 회장, 총무로 구성을 하겠습니다. 먼저 총무팀 책임 부회장과 팀장, 부서 팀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무팀 관할 부회장의 장병권, 총무팀장 최병기는 전체 회원 관리 및 운영 전반 관리를 맡고 총무팀에서 재정, 기획을 나누어 맡을 총무팀원은 구민수 회원으로 총무팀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다음 훈련팀은 윤설빈 부회장이 맡고 훈련 전반과 대회 참가 등의 업무는 훈련팀장 오진배, 남부지역장으로 훈련과 회원 관리를 맡을 이창균, 북부지역장은 역시 훈련과 회원 관리를 맡을 문희철로 하고 새롭게 의료자문으로 조문호님과 최상태 회원을 임명하여 훈련팀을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홍보팀은 권정옥 부회장으로 여성 회원 관리와 홍보 전반을 맡게 된 홍보팀장의 지혜숙, 클럽 인터넷 관리 및 홍보 업무를 맡을 신창길 회원, 클럽 행사 진행 및 봉사 업무를 맡을 손행섭 회원으로 홍보팀을 구성하여 일하는 임원들과 운영위원들이 되겠습니다.
다음 둘째는 우리 인천 사랑마라톤 클럽 정체성에 기반을 둔 회원들의 소모임 활동에 대하여 적극 권장 및 필요하면 지원을 하겠습니다. 소모임의 팀장들을 지명하여 이들도 클럽 운영위원회에 참여시켜 회원들의 다양성을 존중하겠습니다. 먼저 철인팀은 지영근 회원, 산행팀은 최용기 회원, 울트라팀의 양미래 회원. 이들 소모임은 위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 인천 사랑마라톤 클럽의 정체성의 기반이 반드시 되어야 하겠습니다. 즉 따로 회칙, 회비 등으로 우리 인천 사랑마라톤 클럽 회원의 다른 분들과 같이 하는 모임은 권장과 지원을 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다음 셋째는 대회 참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방의 많은 대회를 참석하여 보았지만 별로 새로울 것이 없고 대회 참가비, 교통비, 왕복 도로에서 시간 낭비 등을 생각하면 회원들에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듯하여 뭔가 재미있고 주제가 있는 대회 등이 아니라면 대회 참석보단 대공원이나 문학경기장에서 매달 기록 측정을 위한 클럽 자체 대회를 개최하여 훈련팀에서 회원들의 기록을 데이터베이스하여 관리하겠습니다. 이상 세 가지 역점 사업을 기반으로 새롭게 출범하는 집행부에서는 회원이 주인이 되는 클럽이 될 수 있도록 섬기는 자세로 뒤에서 열심히 밀어드리겠습니다. 점점 고령화되는 시대적 흐름에 따라 우리 인사마 클럽의 평균 연령도 젊은 피가 수혈되지 않아 많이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가입 연도에 연연하지 마시고 클럽의 살아있는 주류로서 앞서서 활기차고 신명나는 인사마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여러분, 인사마의 슬로건처럼 달리기를 사랑하고 달림으로써 생활의 활력을 찾는 건강한 클럽을 위하여, 그리고 인천 사랑 마라톤의 비전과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김종균이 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